오늘 어떤 얘기 하실 거예요?
오늘은 이제 뭐냐 그러면 이제 그 열매를 맺어 관리고 아직까지도 지금 이제 꽃이 피는 데가 많아요. 꽃이 피는 데만 한다 해서 이제 그 주로 뭐냐 하면 유황제, 유황합제, 이게 이제 예, 열매를 어, 다 떨어뜨리거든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유황합제가 들어있는 그 농약제는 살포해서는 안 된다.
유황합제 좋지. 음.
친환경제도 마찬가지다. 그런 것을 주로 이제 강조할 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수분 관리, 예, 물 관리를 해줘야 되고, 또 이제, 어, 결실된 부분에 이제 주로 뭐냐 그러면 칼슘, 아미노산 칼슘, 이거, 이게 주로 이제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 추비.
지금부터는, 음, 추비 지금 올려놨어요.
예, 예.
올려놨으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싱싱사과대추 대표 최승기입니다. 아, 지금 날씨가 열대야로 인해서 굉장히 덥습니다. 아, 많이 더운 날씨, 아, 폭염으로 인해서 그냥 하루가 퍽퍽 찌는 그 정도의 그 날씨입니다. 또 긴 장마로 인해서 피해를 보고, 또 지금은, 어, 고열로 인해서 열대야로 인해서 지금 농작물이 지금 피해를 또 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지금 밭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열매가 굉장히 많이 왔던 것들이 고온으로 인해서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내년도에는, 어, 올해 지금 실험하고 있는 것들이 지금 있어서, 어, 요 실험하는 것이 자재로 다, 아, 수확이 다 잘 되고 여러분들 그래도면은 아마 요런 방법의 그런 그 요렇게 다 이제 많이 일찍 열려서 잘 열릴 수 있도록 그렇게도, 어, 한번 해보려고 지금, 음, 앞에 몇 나무만 지금 그렇게끔 시범적으로 했습니다. 했는데 결과는 지금까지는 아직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이렇게, 이렇게 비춰보실래요? 지금 보면은 이거는 별도로 한번 시작을 해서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네 나무, 다섯, 여섯, 한 일곱 나무 정도의 나무만 하고 옆에를 쭉 안에 비벼봐도 안, 안 했어요. 옆, 저 옆나무도 마찬가지지만은 전혀 그렇게 하지 않았고요. 예, 지금 요 한 나무만 이렇게 차별화가 많이 돼요. 어느 선뜻 봐도, 어, 다릅니다. 그런데 지금 이게 이제 끝까지 잘 가서 열매도 마찬가지고 또 알도, 어, 아삭하니, 예, 우리 싱싱사과대추의 그런 맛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어, 올해 시도를 했는데, 어, 좋은 결과가 나기를 저도 한번 기대해 봅니다. 그 다음에는 내년도에는 아마 이런 방법으로 해서 다 바꾸면은 조기 이, 착과, 그 다음에 착과가 돼가지고 착과하면서, 어, 세균성에 강한 그런 것들을, 어, 해서 할 수 있는 것. 예, 제가 해보니까 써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아마 내년도에는, 음, 그렇게끔 바꾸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지금, 어, 전체적인 그 사과 대추가, 아, 그 장마로 인해서 긴, 그러니까 뭐냐 그러면 주로 이제 세균성입니다. 장마가 많으니까 습한 데다가 세균성으로 인해서 우리 주로 이제 대추 꽃이 필 때 주로 그래서 하우스도 마찬가지고 노지도 마찬가지고 거의가, 아, 거의가 피해를 아주 심한 걸로 제가 지금 우리 가까운 군위 쪽만 봐도 그렇게 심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돌아봤는데, 에, 일반 복조대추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너무, 어, 지금 앞으로 기후가 너무 힘들게 해서 거기에 맞게끔 해서 우리는 농사를 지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는데, 어, 기후가 너무 지금 온난화라는, 지구의 온난화로 인해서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아마 제가 지금 팔월 이십육일 날입니다만은 여러분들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와서 여러분들이 보면은 또 많이 달라져 있을 그런 농장이에요. 여기는 초밀식 재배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이제 다른 비교에 비교해서는 조금 그래도 조금 열매가 좀 현재적으로 있는 편입니다만은, 음, 끝까지 또 지켜봐야 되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어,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지금, 어, 각 농가들마다 한 해 농사가, 아, 또 긴 장마와 또 이렇게 습한 부분 그런 그, 그걸로 세균성 때문에 아주 그 굉장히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힘들어요. 그래서, 어, 그래도 지금 또 열려 있는 부분들은 열려 있고, 강원도 화천 같은 데나 이렇게 포천 쪽으로는 춘, 저기 지금 현재 그 강원도에 아마 춘천 쪽도 괜찮을 거예요. 비가 조금 더러운 곳들. 아, 상태가 괜찮은, <clears throat> 괜찮고, 어, 지금 우기로 괜히 많이 왔던 그 충청도나 <clears throat> 지금 현재 그 우리 경상도, 어, 또 우리 영남 쪽, 음. 또 호남 이렇게 해서 아마 그 피해들이 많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그래도 지금, 음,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거, 어, 지금 아마 이제 저희 밭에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삼 차 꽃이 피고 있어요. 근데 이 삼 차 꽃이, 어, 누렇게 져서 떨어져 버리면은 꽃은 폈는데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지금 현재 저희, 저희 밭에도 이렇게 비춰보시면은 꽃이 다 왔던 것들인데 이렇게 누렇게 돼가지고 다 떨어져요.
그래서 이제 새롭게 이제 이렇게 꽃이 피어서 어, 어, 이렇게 지금 현재 이렇게 되는 것들은 결실이 지금 현재 조금씩 되고 있고요. 어, 지금 봤을 때는 또 그러고 여러분들이 지금 주로 쭉 봐보면은 뭐냐 그러면은 어, 이렇게 한번 비춰볼게요. 여러 보면은 <clears throat> 제가 일부러 이걸 따지 않고 놔놨는데, 에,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도장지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도장지 안 따면 어떻게 되느냐?
에, 도장지를 이렇게 보면은 어, 안 따주면은 거기에다가 다시 이렇게 에, 그 이렇게 보면은 다시 꽃이 피어서 열매를 달라고 그래요. 물론 지금 못 따르신 분은 이렇게 해서 여기서 달으면 더 좋아요. 지금 꽃이 펴서 열매를 달아도 되니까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어떻게 꽃이 이렇게 펴서 여기서 열매를 달라고 꽃이 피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 이거는 우리가 일 차, 이 차에서 미리 열매를 달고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 이런 나무 같은 보면은 이렇게 채워놓으니까 괜찮은데 이렇게 보면은 지금 열매를 이렇게 거기가 왔어요. 와가지고 이렇게 쭉 해서 여기 밑에서부터 이렇게 쭉 달려옵니다. 와서 저기들이 이렇게 두 개, 세 개 달려있는 것들 하나씩을 스스로 이렇게 꼬드립니다. 꼬들려서 자기가 떨어뜨려 가면서도 어, 이렇게 현재 되는데, 어, 이제 지금 꽃이 펴갖고 되냐? 그러고 물어보는데 지금 꽃이 펴서 결실을, 어, 착과가 시작이 해도 수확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팔월 한 십 일, 십오 일까지도 상관없으세요. 근데, 어, 될 수 있으면은 칠월 중순에부터 달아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좋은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늦게라도 달아주면은 야도 크기는 것은, 크는 것은 같이 큽니다. 아, 인제 달았다 해서 먼저 단 것하고 이렇게 비교하면은 나중에 가서는, 어, 인제 지금 꽃펴서 한 것들이 더 같이 이렇게 똑같이 커요. 어, 그러니까 그 점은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되는데, 음, 지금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은 열매를 달고 나서부터는 여러분들 영양분을 주라고 제가 늘 얘기를 했습니다. 했는데 주로 지금에 어떤 게 필요하냐 그러면 이제, 아, 인산 가리, 예, 마그네슘, 칼슘 이런 게 주로 이제 통틀어서 인산 칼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약간 붕산도 들어가 있어야 될 거고, 이런 것들을, 어, 이제 쳐줘서, 어, 알을 단단하게 잡아줄 수 있는, 어, 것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뿌리 부분 쪽으로는 추비를 주셔야 돼요.
추비를 줘서 열매가 달아줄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요즘은 이제 그 엔케이 비료를 전에 예를 들어서 줬는데, 지금은 엔케이 비료를 주는 것보다는 요즘 추비로 해갖고 관주로 밀어넣는 거예요. 대부분이 여러분들이 관수시설이 거의가 다 되어 있을 겁니다. 관수시설이 되어 있지 않는 농가는 엔케이를 추비를 사서 <clears throat> 뿌려줘야 돼요. 나무 반경 사오십 센티미터 띄워서 바깥쪽으로 해서 주시는데, 나무에 따라서, 어, 약간, 어, 주는 양에 대한 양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어, 예전에는 그걸 했는데 요즘은 관주로 밀어넣기 때문에 평수대로 해서 뭐 십 킬로그램짜리 뭐 요즘 보면은 뭐 제가 주로 이제 밴드에 올려놨습니다만은 십 킬로그램짜리가 보면 한 삼백 평 정도 기준입니다. 그러니까는 한 포가 삼백 평 기준인데 딱 한 번 치고 마느냐 그러면 그것이 아니라 한 전체 수확하기 전까지 한 이 회 정도는 쳐 주셔야 돼요. 한 보름 간격으로 한 번씩. 그래서, 어, 아래다가 충분한 힘을 주시고요. 그리고 옆면이나 이렇게 해서는 칼슘제도 주셔야 되고, 이렇게 해서 나무를, 어, 튼튼하게 만들어 주는 거. 그리고 지금도 도장지들이 나오는 거 보면 도장지들도 제거를 좀 해 주셔야 되는 게 맞을 거고요. 그래서, 음, 열려있는 나-, 알만큼은 내가 튼실하게 가져가겠다라는 생각으로 해서 해주시기를 한 번 더 부탁을 드립니다. 어, 지금 또 장마가 또 이제 또 끝나고 나니까 열대야에다가 또 조금 있으니까 이제 태풍까지 올라온다고 합니다. 아마 각자 그 농가분들은 태풍에도 대비를 하시고, 가장 중요한 게 그겁니다. 태풍에 왔을 때 쓰러지지 않도록 나무를 고정화시켜서 꼭 매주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또, 어, 이제 특히 태풍이 오면은 같이 태풍만 바람만 부는 게 아니라 비까지 같이 동반해서 옵니다. 그럴 때는 항상 배수 부분을 꼭 신경 써서 물 빠짐이 잘 될 수 있도록, 어, 그렇게끔 해주시고, 물이, 이, 잠겨 있는 논은 노, 저 밭이나, 아, 지금 현재 논에 심는 분들도 많으니까는 <clears throat> 밭이나 또 하우스 관리하시는 분들은 하우스 관리 잘 해주셔야 되고, 어, 지금 아마 동해안 쪽으로 또 이렇게, 에, 월요일, 아, 뭐, 내일 모레부터는 또 이렇게 또 지나간다고 합니다. 하면서 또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또 피해가 작은 피해라도 올까 싶어서 걱정을 합니다. 아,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 대추가 가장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하는데, 어, 제가 늘 해보면서 매년 매년마다 저는 지금 여러 가지 부분을, 어, 연구하면서 내가 직접 실험해 보면서 여러분들 합니다. 그래서 좋은, 내년에는 더 좀 더 좋은 결과, 그래서 올해도 지금 이걸 해봤는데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 하고 또 한 가지 또 다른 게 방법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결실할 수 있는 거, 어, 또 있습니다. 있어서 그것 또한 여러분들께 이제, 에, 공개를 해 드리려고요. 그래서 올해는 <clears throat> 이미 시기가 늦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올 아마 구월 달부터 정도는 이제 이 나무한테 시작을 해줘야 내년에 열릴 수가, 열릴 때, 아, 다수확을 할 수 있는 방법, 요거를 또 여러분들, 어, 제가 이제 그런 것도 한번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많은 수확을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항상, 어, 여러 가지 부분들을 실험도 해보고 이렇게끔 해보는데, 어, 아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특히 제가 지금, 음, 이거랑 저거랑 어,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가서 하나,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한번 나보시면 여기 앞에는 이제 제가 다른 그런 그, 어, 친환경제를 사용을 해서, 어, 여기에다가 이거를, 이거를 해서 지금 시, 시도를 했던 거고요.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 거고, 요 뒤쪽으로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안 했는데도 이제 조금씩, 그러니까 거의 많이 차이가 나죠. 확연히 보면은 나무들이 차이가 나요. 그래서 저희 지금 그렇고, 어, 제가 저, 저 쭉 가다가 부분에 가서, 어,
많이 달린 데는 많이 달렸는데요.
어, 근데 이제 요렇게 보시면은, 어, 이 나무를 한번 봐줘 보실래요? 이 나무들 중에서 이 나무만 유독 보면 이렇게 많이 열려 있죠. 보이시죠? 이렇게. 어, 밑에도 한번 보시고, 이렇게 한 나무만. 그렇죠? 음. 그래서 이렇게 많이 열려 있는데, 이게 원인이 뭐냐? 그래서 이제 이런 원인, 이렇게 잘 열릴 수 있는 원인. 그래서 이런 원인도, 어, 여러분들께, 어, 어, 밑에까지 이렇게 쭉 비춰주세요. 밑에까지. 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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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예. 어, 그래서 이, 이게 이런 방법도, 어, 제가 이렇게 열리는 방법 가르쳐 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해놓으니까 정말 여기는 한, 그, 이 지금 다른 나무하고 비교돼서 차별이 확실히 됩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들, 그리고 지금 위에는 이제 지금 이렇게 꽃이 지금 펴서 지금 이제 이렇게 알을, 예, 결실이 지금 시작되고 있는데, 예, 아마 여러분들께 조금 이렇게 좀 돼도, 어, 그래도 이제 워낙, 워낙 초밀식이라서 많으니까 아마 그런 부분은, 어, 어, 수확량은 그래도 많을 겁니다. 많은데, 에, 그래도 좀 더 많이 이렇게 휘어지도록 전체적인 게 왔었으면 해가지고 했는데, 꽃이, 어, 그 세균성에는 이겨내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어, 아빠, 앞, 아까 앞에 실험한 것처럼 전체적으로 다, 아, 이거를 해보려고 하니까 뭐 겁이 나는 거예요. 만약에 혹시, 어, 잘못되면은 어떻게 하나, 전체적인 것을 다 잘못하면 어떻게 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서 그렇게 다 못했었어요. 그래서 몇 군데만, 지금 현재 몇 밭만 했고, 이 밭에는 지금 현재 요 앞에 있는 부분만 몇 나무만 이렇게 제가 시험 삼아서, 음, 그거를, 어, 사용을 했는데, 사용했는데 아직까지는 그냥 아주 그 효과가 효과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 아, 아마 내년에는 아마 대풍할 수 있을 정도로, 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렇게끔, 어, 만들어 갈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지금 가장 이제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수분이에요. 수분. 수분, 물 관리. 그러니까 수분을, 물을 잘 해서 줘야 되는데, 저도 지금 이쪽에 물이 없어 가지고 걱정해서 지금 그것 때문에 막 지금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 수분 관리가 잘 돼서 할 수 있도록 저도 지금 하려고, 내일부터는 또 여기다 이제 관수, 다시 이제 또 이 분사호스를 또 깔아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끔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아무쪼록, 어, 지금, 음, 우리 그 현장 교육이, 어, 팔월 우리가 이십육일입니다. 이십육일 토요일이고요. 또 오전 열 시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럼 물론 점심도, 어, 간-, 그 뷔페식, 뷔페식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제공하려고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식사를 준비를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인원 파악이 돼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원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어, 여러분들이 미리 이, 해 주셔야만이 저희가 거기에 맞춰서 식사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인원이 많은 만큼 또 혼잡도 하겠지만은, 그렇지만은 그 여러분들께 오셔서, 어, 식사하시고 또 이렇게 보시고 저에게 궁금한 점 있으면 질의와 하시면 제가 질의문답 시간도 충분하게 여러분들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도 충분한 여러분들의 해답을 가지고 여기까지 오셔서, 어, 내가 뭔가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여-, 내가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하게 드릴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오셔서 저에게 가지고 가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어, 그래서 미리미리 지금 신청을 해 주셔야 되고요. 단체로도 오실 때 단체가 몇 명 이렇게 신청을 해서 우리 그 조성욱 우리 그 교수님에게 전화를 해서 거기에다가 아, 신청을 해 주시기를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밑에 신청 폼문에다가 해주시면 됩니다. 눌러서.
눌러서 하면 그걸 잘 어른들 못하면은 전화번호 보시고 밑에 전화번호에다 문자로 그냥 주셔도 돼요. 거기에 눌러서 클릭을 해서 이걸 유튜브를 보시고 할 줄 아시는 분들은 그렇게 따라서 하시면 되는데, 나 연세가 드셔서 못 하시는 분 같으면은 전화에다가 문자로 넣어서 어, 지역이 누구, 이름이 누구 이렇게 해가지고 몇 명 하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오시는 분들은 성함은 다 아, 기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저희들이 그분 한 분 한 분한테 명찰을 만들어서 걸어 드립니다. 아, 그 점 또한 알아주셨으면 하고요. 또 지금 이제 요번 주 하면은 거의가 다음 주 정도 되면은 거의가 이제 열릴 건 열릴 거고 아마 거의 이제 착과가 거의 끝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남아있는 삼 차에라도 최선의 신경을 쓰셔서 수분 관리 잘해서 열매 달아 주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아무쪼록 어, 올보다는 또 오늘보다는 또 내일이 더 나은, 더 좋은 그런 결, 그런 걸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주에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예, 싱싱사과대추 대표 최승기,
네, 알찬들애 조성욱이었습니다.
네, 알찬들애 우리 조성욱 교수님 함께 먼 길인데 또 곧 이렇게 또 수고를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 항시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어, 거기에다가 또 항상 어, 여러분들이 보시고 또 댓글도 수고하신다고 달아주시면 저희들 힘내서 더 할 겁니다. 지금 날씨가 엄청 더워요. 덥습니다. 오늘 즐거운 음, 또 어, 주말 보내시고요. 어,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